자, 이번 시간에는 상대도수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도수가 뭔가? 자, 이건 이제 막 앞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 자, 상대도수는 뭐냐면 도수의 총합에 도수를 다 더한 거예요. 각 계급의 도수를 다 더한 거야. 총합에 대한, 거기에 대한 각 계급의, 각 계급의 도수의 비율이다. 무슨 말이냐면요. 상대도수라는 것은 어떤 계급의, 계급에 따라서 상대도수가 다 있어요. 계급의, 계급마다. 어떤 계급의 상대도수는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 알겠습니까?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를 그 어떤 계급의 상대도수라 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여태까지는요, 이렇게 계급으로 나눴고요. 그죠? 그 계급에 각각 도수가 정해져 있었죠. 그죠? 이것을 우리가 뭐라 하죠? 도수 분포. 도수 분포표였죠. 그죠? 여기까지가 그렸을 때 우리가 도수 분포표였습니다. 자, 이제는 뭐냐면 상대 도수의 분포표를 할 거예요. 자, 여태 여기까지 한 것을 우리가 여기까지 한 것을 어떻게 해요? 도수 분포표였어요. 근데요, 여기다가요, 상대 도수를 곱살이 낄게요. 집어넣을게요. 상대 도수를 더 집어넣을 거예요. 그때는 뭐가 되냐면요, 도수 분포표가 아니라 상대 도수 분포표가 돼요. 알겠죠? 도수 분포표에서 상대 도수가 들어가면 상대 도수 분포표가 된다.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상대 도수라는 건 뭐냐? 이 계급의 상대 도수는, 이 계급의 상대 도수는, 자, 전체 몇 명입니까? 전체 도수의 합이라는 것은, 도수의 총합이라는 것은 두 명, 네 명, 여덟 명, 여섯 명, 이거 다 더한 것이 도수의 총합입니다. 도수의 총합 이십 명이죠, 그죠? 이십 명에 대한 도수의 총합. 그 계급, 육십 이상 칠십 미만의 계급의 도수. 이죠, 그죠? 이것을 우리가 소수로 나타내면 뭡니까? 십분의 일이니까 영 점 일이 되겠죠, 그죠? 이게 바로 상대도수입니다. 이 계급의 상대도수. 자, 그러면 이 계급의 상대도수는 어떻게 될까요? 전체 도수의 총합 이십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십분의 이니까, 그죠? 얘는 영 점 이가 되겠죠. 즉 상대도수가 영 점 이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 계급의 상대도수는 뭡니까? 이십분의 팔. 그럼 얘는 십분의 사죠. 얼마예요? 영 점 사다. 이게 바로 이 계급의 바로 상대도수들입니다. 즉, 이십 명이 있는데 육십 점 이상 칠 점 미만은 그 이십 명의 영, 영 점 일은 바로 해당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명이라는 소리죠. 그죠? 자, 이것을 볼까요? 얘는 구해볼까요? 자, 보면 어떻게 되나요? 얘는 이십분의 상대도수는 육이죠. 그럼 십분의 삼이죠. 그럼 영 점 삼이 되겠네요. 자, 그런데요. 이것을 다 더해보세요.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사, 영 점 칠에다가 영 점 삼 더하면 일이죠. 무조건요. 상대도수의 합은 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얘는 어떻게 된 겁니까? 이십분의, 이십분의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십분의 이 더하기 사 더하기 팔 더하기 육이 바로 뭡니까? 이게 바로 도수의 총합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상대도수의 총합은 무조건 일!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이것을 여기까지 그린 것을 여기까지 도수 분포표, 상대도수까지 곱살이 끼면 상대도수 분포표. 상대도수는 뭐냐? 각각에 대한, 각 계급에 대한 상대도수는 도수의 총합에 그 계급의 도수, 이거분의 이거, 이것을 우리가 상대도수라 한다. 상대도수의 총합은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잘 보시면요. 지금 상대도수는요. 이십분의 이, 이십분의 사, 이십분의 팔, 이십분의 육. 어떻게 되죠? 상대도수는 이십은 똑같잖아요. 그죠? 도수의 총합은 똑같잖아요. 도수에 따라서 크기가, 자, 얘가 두 배 됐죠. 그죠? 이거의 몇 배입니까? 네 배죠. 자, 도수가 바로 뭡니까? 도수가 클수록 상대도수도 클 수밖에 없죠. 그죠? 다시 말해서 상대도수는, 상대도수는 어떤 계급의 상대도수는 도수의, 도수에 어떻게 한다? 정비례한다. 비례. 정비례한다. 어떤 계급의 상대도수는 도수에 정비례한다. 즉, 도수가 두 배 되면 상대도수 두 배. 도수가 얘처럼 네 배 되면 상대도수도 네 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비례한다는 거. 자, 상대도수는 어떤 계급의 상대도수는 도수에 정비례한다. 상대도수는 도수에 정비례한다 하는 것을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개념 콩콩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표는 지선이네 반 학생들의 하루 동안 티비 시청 시간이다. 하루 동안에 어, 지선이 반 애들이 티비를 얼마큼 시청하는가, 그것을 조사한 거예요. 자, 그런데 영 분입니다. 영 시간 이상 삼십 분 미만 두 명, 삼십 분 육십, 다섯 명, 일곱 명, 여섯 명. 그래서 전체 조사 몇 명이었습니까? 스무 명을 했다는 소리죠. 그죠? 자, 여기까지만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도수 분포표가 되겠죠. 그죠? 근데 여기 뭐가 꼽사리 꼈습니까? 상대 도수가 꼽사리 꼈죠. 그죠? 그러면 얘는 뭐가 된다? 상대 도수 분포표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표로 만들었다는 소리죠. 자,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요. 얘는 우리가 어떻게 했죠? 전, 얘는 사실 이렇잖아요. 이십분의 이 해가지고 얘가 온 거고요. 그죠? 맞죠? 얘는 뭡니까? 이십분의 얼마입니까? 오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십분의, 어, 안 되네요. 그죠? 얘는요. 얘는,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백으로 만들어야 되겠네요. 백으로 만들면 백, 오를 곱하면 되죠? 이십오. 자, 항상 있잖아요. 분모를 소수로 바꾸려면 분모를 십의 거듭제곱으로 만들어야 돼요. 근데 얘는 바로 거듭제곱이 되잖아요. 십분의 일이죠. 그래서 영 점 일 나왔고요. 얘는, 자, 이십분의 오는 얘를 십으로 만들 수 없어요. 얘 약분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얘를 백으로 만들어야 돼요. 오를 곱하고 오를 곱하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영 점 이오가 되겠죠. 상대도수가. 자, 얘 상대도수는 얼마입니까? 이십분의 칠이죠. 얘도 마찬가지로 분모를 십으로 못 만드니까 백으로 만들어야 돼요. 곱하기 오를 해야 되겠죠. 삼십오. 그럼 얘는 영 점 삼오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물론 요거 싹 더하면 얼마입니까? 얘는 무조건 일이 되겠죠. 그죠? 상대도수 분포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기역 끼워넣는 거 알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요거, 요거 집어넣는 거고요. 니은 요거, 요거 집어넣고 요거도 집어넣으면 요거, 요거도 집어넣네요. 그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합은 항상 일이다 하는 것을 정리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풀어볼까요? 상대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구하라. 여러분, 상대도수가 가장 큰 게 바로 뭐죠? 도수가 가장 큰 거죠. 그죠? 왜? 상대도수는 도수의 정비례하니까. 그래서 자, 도수가 가장 큰 게 바로 얘죠. 상대도수 제일 큰 거예요. 상대도수 제일 큰 게 도수가 제일 큰 겁니다. 여기서 문제를 봅니까? 그 계급을 구하시오. 계급은 얼마입니까? 육십 이상.
얼마죠? 구십 이하. 자, 그러니까는 그 티비 시청을 보통 육십 이상 구십 분, 육십 분 이상, 아, 죄송해요. 이거 분 붙여야 돼요. 여기 분을 붙여야 돼요. 분. 분 이상. 구십 분. 단위가 분이거든요. 분 미만. 즉, 학생들이 보통 육십 분 이상 구십 분 미만을, 미만이 제일 많네요. 그죠? 물론 구십 분에서 백이십 분 미만도 많네요. 그죠? 근데 제일 많은 건 요거란 소리죠. 그죠? 육십 분 이상 구십 분 미만이다 하는 거고요. 자, 상대도수가 가장 작은 계급의 도수를 구하라. 상대도수가 가장 작다는 것은 뭐죠? 도수가 가장 작은 거 찾으면 돼요. 바로 뭡니까? 얘죠. 두 명. 그래서 도수는 두 명이다. 이렇게 된다. 자, 상대도수의 총합은 일, 일. 상대도수는 도수에 정비례한다. 자, 이렇게 됩니다.